초등생 장래희망 1위 유튜버 극같은 무기징역, 징역, 벌금 1억. 세상이 주목하는 유튜브 스타가 단순한 꿈의 대상이던 시절은 이미 오래전의 일처럼 느껴진다. 한때 초등학생들의 장래희망 1위로 우뚝 선 유튜버들이 현실 앞에 무너지는 모습을 목격한 이 시대. 눈부신 빛과 찬란한 인기를 누리던 그들 이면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암흑의 진실이 숨어 있었는데 그 끝은 바로 무기징역, 징역, 벌금 1억 원에 달하는 처벌이라는 사실이다. 서울 강남경찰서의 회색빛 복도와 차가운 형광등 아래 한 인터넷 방송인이 검찰 송치되며 그의 과거를 되돌아보게 만드는 현장이 벌어졌다. 이름하여 세야. 2021년부터 2023년까지 1억 5천만 원 상당의 마약류를 구매해 사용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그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범죄 조직과의 연계까지 의심받으며 더욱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의 집에서 마약을 투약한 장면을 연상케 하는 어두운 그림자와 눈부신 전광판에 비친 그의 화려했던 방송 이미지가 극명하게 대비되는 순간 시민들의 혼란은 극에 달했다. 하지만 이 충격적인 사례는 단 하나에 불과하다. 또 다른 사건으로 부산의 한 거리에서 50대 유튜버 홍모 씨는 동료 유튜버를 살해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 항소심에서도 무기징역 판결이 내려지며 그의 삶은 돌이킬 수 없는 비극으로 물들었다. 당시 현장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잔혹했고 찰나의 순간에 벌어진 잔혹한 살인의 잔상은 보는 이의 마음 깊은 곳에 상처를 남겼다. 더욱이 조직폭력배 출신의 유튜버 김강패는 징역 3년형을 받으며 세야와의 연루 혐의로 어둠의 연결고리를 드러냈다. 이들은 각각 서로 다른 범죄를 저지른 채 인터넷 방송과 유튜브라는 허상 뒤에 숨은 범죄 네트워크의 한 축을 이루고 있었다. 마치 눈부신 네온사인 뒤에 숨어있는 그림자처럼 화려한 화면 이면에서 벌어진 범죄의 실체는 상상을 초월했다. 한편 또 다른 충격적인 사건은 쯔양 협박과 관련해 벌어졌다. 먹방 유튜버 쯔양은 과거를 폭로하겠다는 협박과 금품 갈취를 일삼으며 레카 유튜버들을 상대로 수억 원에 달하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악플이나 논란이 아닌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범죄 수법의 일환으로 드러나며 사회 전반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협박과 공갈, 업무 방해 및 폭행 등 전례 없는 범죄 수법은 유튜브 생태계 전체에 균열을 가져왔으며 이를 목격한 일반 대중들은 분노와 슬픔을 감추지 못했다.
또한 무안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당시 국민 전체가 슬픔에 잠긴 순간을 되돌아보며 가짜 사고를 주장하는 영상까지 등장했다. 60대와 70대 남성이 올린 영상은 충격적인 부정확함과 왜곡된 정보로 인해 사회적 비난의 대상이 되었으며 법정으로까지 이어진 사례로 기록되었다. 이들은 단순히 음모론에 머무르지 않고 실제 고통받는 이들의 명예와 기억을 모독하며 범죄의 경계를 넘었다. 화려한 조명이 비추는 카메라 렌즈 뒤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어둠이 자리 잡고 있었다. 단순히 방송을 위한 연출이 아닌 실제 범죄 행위로 이어지는 사례들이 급증하면서 유튜브라는 새로운 미디어 플랫폼에 대한 사회적 경계심은 날로 커져만 갔다. 청소년들 사이에서 유튜버라는 꿈이 선망의 대상이 되어가는 가운데 그 화려한 이미지는 무수한 범죄의 씨앗을 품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다. 현대사회의 미디어 환경은 눈부신 속도와 정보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빛을 가리는 어둠, 그리고 무자비한 범죄의 그림자가 도사리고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남기고 있다. 방송계에서 연예인으로서의 성공과 명성은 잠시 스쳐 지나가는 눈부신 번쩍임에 불과하며 그 자취가 남긴 파편들은 언젠가는 반드시 복수의 대가로 돌아온다. 이와 같은 사건들은 단순한 범죄의 집합이 아니다. 사회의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경고이자 우리 모두가 직면해야 할 현실의 그림자이다. 초등학생들의 꿈을 수놓았던 화려한 유튜브 스타의 전성시대는 지금 충격적인 법의 심판 앞에 무너지고 있으며 그로 인해 피해를 입은 이들의 삶은 돌이킬 수 없는 상처로 남게 되었다. 세야, 홍모, 그리고 쯔양 사건을 통해 드러난 진실은 단 하나이다. 미디어와 기술의 발달이 가져온 변화 속에서 우리가 선택해야 할 길은 분명하다. 화려한 화면 뒤에 숨은 어둠을 직시하고 부패한 범죄의 이면을 차단하기 위한 사회적 경각심과 법 집행의 철저한 대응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다. 언제나 번쩍이는 스포트라이트 아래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충격적 진실이 숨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 오늘의 뉴스는 단순한 충격을 넘어 우리 사회가 직면한 근본적 문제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며 앞으로의 미디어 환경에 대한 진지한 성찰을 요구하고 있다. 이 기사에서는 유튜브 스타로 꿈꾸던 청소년들에게 던져진 충격적인 현실과 화려함 뒤에 숨은 범죄의 실체를 생생하고 극적인 언어로 풀어내어 독자들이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도록 구성하였다. 국제 언론계는 이번 사건 소식에 충격과 분노를 감추지 못했다. 초등생 장래희망 1위 유튜버 극같은 무기징역, 징역, 벌금 1억 이라는 파격적인 제목과 함께 전해진 보도는 전 세계 미디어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미국, 유럽, 아시아 각지의 주요 언론 매체들은 이 사건을 단순한 범죄 뉴스가 아닌 디지털 시대에 확산되는 미디어 소비 문화의 어두운 이면으로 해석하며 심도 있는 분석에 나섰다.
미국의 한 주요 신문은 황홀한 빛의 이면에 감춰진 어둠이라는 제목의 사설을 통해 젊은 세대들이 꿈꾸던 유튜버라는 아이콘이 범죄와 부패로 얼룩진 현실을 고발했다고 평가했다. 이 신문은 기술 혁신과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실은 종종 희생되고 청소년들은 오로지 성공의 환상만을 쫓다가 위험한 유혹에 노출된다며 이번 사건이 사회 전반의 미디어 규제와 청소년 보호 문제에 대한 재검토를 촉구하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유럽의 대표적인 방송국은 현장을 생생하게 묘사하며 네온사인과 칼날이 공존하는 디지털 전쟁터라는 표현으로 그 충격적인 현실을 전했다. 이 방송국의 한 기자는 유튜버라는 이름 아래 감춰진 범죄와 부패의 체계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 전체의 윤리적 붕괴를 암시한다며 국제사회가 더욱 엄격한 감시와 법적 제재를 도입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 아시아의 한 저명 언론은 꿈꾸던 미디어 스타의 어둠, 그리고 그 대가라는 특별 기획을 내보이며 해당 사건이 전 세계적으로 미디어 소비 패턴과 인터넷 콘텐츠의 책임 문제에 대해 심각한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분석했다. 이 언론은 한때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했던 유튜버 문화가 이제는 법의 심판 앞에 무릎을 꿇는 현실. 이는 단순한 범죄가 아닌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역병이라고 표현하며 국제사회와 각국 정부의 공조를 촉구했다. 또한 여러 국제 소셜미디어 전문가들은 SNS를 통해 현대사회의 거울이라며 이번 사건을 강력히 비판했다. 그들은 화려했던 스크린 뒤에는 책임감 없는 콘텐츠 제작과 무분별한 자기 표출이 문제의 근본임이라고 의견을 모았으며 미디어 업계의 자정 능력을 회복해야 할 시점임을 역설했다. 이처럼 국제 언론의 날카로운 분석과 열띤 반응은 단순한 범죄 보도를 넘어 현대사회의 윤리와 미디어 환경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 이번 사건은 전 세계가 주목해야 할 문제임이 분명하다.